반갑습니다. 해적왕TV 흑범 인사 올립니다. 오늘은 전복, 해삼, 낙지를 공수해가지고 모듬회로 해가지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하하하.
와, 지금 흑범 아버지께서 지금 전복을 깨끗하게 씻고 있습니다.
하하하. 맛이 있습니다. <laughs>
이야, 전복.
자, 해삼을 손질하겠습니다.
이야, 전복 손질 끝나고 해삼.
해삼이 참 쫄깃쫄깃합니다. 해삼은 이게 원래 맛있는 건데
그거 맞습니까?
해삼이 살았습니다. 이게 뭐 기름장이 해놓으면 참 맛있는데 오늘 뭐 기름장이 없습니다. 그만 알마 공수하겠습니다.
해삼은 바다의 삼삼 아닙니까?
산사 맛있지.
이야, 이제 해삼과 전복의 손질이 끝나서 이제 쓸어서 먹기만 하면 됩니다. 이야, 낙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우와.
낚시는
아버지, 낙지 싱싱합니까?
싱싱, 손이 딱딱 달라붙습니다.
이야.
이게 뭐냐? 나도 몰라 낙지다 그래. <laughs> 이놈도 밥이슬을 먹고 살아. 이리 이놈이 새끼 매일 움직이네. 이놈 자식마.
이야.
자, 제껴놓고 이제 이놈은 내가 볼 때는 막 오늘 막 쓰리도 밤새도 살겠네.
그아, 맛있겠다.
그네. 움직인다, 살아있네. <laughs> 아이고, 이놈 새끼 말이야, 내 한 몸이야.
<laughs> 너무, 우와, 때려, 때려.
탕탕. 탕탕.
와, 형님 낙지 아직도 살아있다. 힘 좋다.
어쩌겠습니까?
<laughs> 우와, 낙지 싱싱하다. 싱싱한 낙지. 이야, 지금 전복을 손질 중입니다. 이야, 해삼을 지금 이제,
해삼이 뭐 잘 됐습니다.
해삼, 이야.
아, 엄청 부드럽습니다.
이야, 해삼.
야, 이제 손질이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대군입니다. <laughs>
흑범 인사 올립니다.
아, 예, 아버지께서 이렇게 멋지게 손질을 해주셔가지고, 아, 오늘 지금 날씨가 좀 습하고 더워가지고 땀 많이 나는데 힘이 납니다, 아버지.
그래도 즐겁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내가 달구이한테 소맥 한 잔 따라줄게. 한번 봐라. 딱.
아, 감사합니다, 아버지.
얘 바로 소리 봐라. 뻥.
뭐, <laughs>
기대기 날아간 거 아이고.
기대기 날아갈 뻔했습니다, 아버지.
아이고, 아들 기대기 날아가면 큰일 나지. 아이고, 미안해.
아, 아버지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이번 촬영은 쉽지 않았습니다. 아버지, 아, 네.
자,
아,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물 한잔 하고. 어이, 이런 말이야.
제가 좀 마실게요.
어이구, 안 이렇게. 이거 뭐 그런 거 마시는 게 아니네. 아무 관심 못 살아.
이야, 맥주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물 한 잔.
물 한잔 드리겠습니다, 아버지.
아, 그래, 고맙네.
아버지 고생했습니다.
자,
고생했습니다. 모든 해산물로 해가지고 맛있게 해삼, 이게 뭐지? 낙지, 그리고 전복까지 해가지고 <laughs> 미아야.
제, 글, 이야이야. 하하하. 야, 따야, 그 물을 먹어도 참말 술꼬치를 술술 나가네.
아우, 도저히, 아, 감사합니다, 아버지.
자, 안주 먹게. 자, 이제 술은 따라주고.
아, 감사합니다, 아버지.
자, 술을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될게. 안주부터 드시게.
알겠습니다, 아버지.
이야, 참말로 안주 맛이 아,
와, 저는 낙지를 한번 먹어보자. 낙지.
저는 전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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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복. 아,
와, 진짜 맛있다.
꼬들꼬들합니다.
와.
아, 그 전복이 참 부드럽습니다. 아들아, 부드럽다.
예, 전복이에요. 먹어보겠습니다. 전복. 좋네요. 뭐 드릴까요?
내 먹고 싶은데 먹게.
야, 전복. <laughs>
낙지. 아, 낙지가 참 살아있습니다.
와, 진짜 맛있어. 왜냐면, 와, 바다의 향기.
바다에 살살만 먹어보겠습니다.
바다의 삼삼 해삼입니다. 해삼.
이런 걸 두고 뭐라고 하냐면 사람은 공짜는 없다.
<laughs> 와.
허허. 그만 지 놀아가면 될까?
아, 고생했습니다.
아들아, 첫 번째 하나 하자. 물이지만 술같이 생각하고 한잔 해. 아, 오늘 바다가 잔잔하네. 맛있네.
와, 해삼. 와, 숟가락으로 퍼먹고 싶다.
아, 해삼이 참 부드럽다.
그러니까.
아들아. 자, 아들아. 아. 아, 참 오늘은 지금 목에 좀 날씨가 시야가 좀 많이 좀 흐리고,
아버지, 죄송합니다. 예. 예.
앞에 시야가 잘 안 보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뭐 사실 보면은 뭐 음식이 놓고 뭐 맛없다 소리 없고 진짜 맛있습니다. 음식이 진짜 맛있으니까 항상 행복하게 다니고 있습니다. 뭐 사실 여기 뭐 보면은 좀 뭐 사실 보면은 뭐 맛있는 것도 많이 보이겠지만은 또 사실 직접 먹어본 사람 말고는 사실 뭐 대리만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젓가락질이 좀 약해서 그런데 장갑 끼고 손으로 먹어도 됩니까? 네? 예?
<laughs> 참말로 아들한테 젓가락질을 못 배워줘 죄송합니다. <laughs> 내가 그만 집에 오라 했더만은 참
아, 성격이 급해가지고.
대도 급한데 잘하는데
아버지, 한번 드셔볼랍니까, 이렇게?
너는 안 몰라네.
예?
젓가락질 하는 사람이 왜 그러고 먹는 거?
보시면,
그냥 양반에 대해서 그걸 못 먹네.
전복을 한 움큼 져가지고, 살짝 이렇게, 살짝.
초장 너무 찌게. 그걸 안 되네.
아니, 아닙니다. 짠내가 좀 있어가지고. 묻혀서 보시면은 초장을 살짝 묻혀가지고, 한 입.
너는 안 먹겠습니다.
한 개를 <laughs> 맛있지? 맛있지? 맛이 어떻습니까? 전복을 한꺼번에 삼키는 맛이. 방금 먹은 게 전복 한 3개 정도 됩니다. 맛이 어떠십니까, 아버지?
볼때 아픕니다.
<laughs> 볼때기가 아플 정도 맛있다.
예.
아.
오늘 날씨는 흐리고 바람은 안 불고 그래도 해삼은 맛있고 낙지는 통통하게 맛있고 바다의 산삼도 맛있고 한잔 헤헤헤.
헤헤.
아유, 잘 넘어갑니다.
아,
참 만납니다.
아버지는 이거 세 개 중에 최고 맛있는 걸 뽑자면 어떤 겁니까? 낙지, 해삼, 전복.
근데 낙지가 제일 맛있네.
낙지가 최고 부드러워서 그런 거 아닙니까?
다 부드럽네.
그러면 1순위, 2순위, 3순위 중에는 몇 순위입니까 이게?
1순, 2순, 3순.
1순위, 2순위, 3순위. 비싼 거 들어가네요. <laughs> 돈도 모르지 마요.
야, 내 몰라. 돈대로 가네, 돈대로. <laughs> 돈대로 가면 돈대로.
아버지. 아, 좀 이따.
내가 오늘 선글라스 한번 써보겠습니다.
<laughs> 오, 약간 그 올드보이의 최민식 같습니다. <laughs> 도끼 드릴까요?
응?
도끼 드릴까요?
도끼? 그 최민식 그 배우가 뭐 연기를 참 잘하고 하고 또 보면은 코믹도 뛰어나고만은 그분이.
예. 예. 야, 코믹이요? 예.
저하고 나이가 비슷하기구만은.
아, 맞습니다.
하하하.
<laughs>
내 거는 건 안 한다. 정상적인 행동이니까 하자, 하자.
한잔, 헤헤헤.
헤헤헤.
와, 술이 답니다, 아버지.
알겠지?
알겠습니다. 요즘 운동하고 다시 다이어트 하고 있답니까?
잘한다.
예?
나 맨날 10km 뛴다, 이거.
10kg. <laughs> 왜 맨날 거짓말 합니까?
10km는 못 뛰어도 10km 끌었다.
아, 10kg는 걷지?
뭐, 뛰는 기나 걷는 기나, 뭐,
아, 예, 예, 소주 잔을 받겠습니다, 아버지.
젊으실 때는,
야.
뛰어도 뭐, 젊으실 때는 말이야, 뛰어도, 도가지가 다시 돌아오는데, 나이 많아가지고 뛰고 나면은, 도가지는 한 번 나간 도가지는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도가지를 아끼던데, 이 말이다. 알겠나?
아버지, 무릎 한번 주십시오.
어이구!
<laughs> 끄리 못 걸어.
아이고!
끄리 못 걸어.
와, 딱 도가지가 지금 이제 안주까지 나가지 않았는데, 끓으면, 도가지 나가면 나 끓으면 물어.
몇 년, 알겠습니다, 아버지.
그래도 그 뭐, 안주까지 도가지 쓸만하다.
예. 언제까지, 예. 아,
안주까지 뭐, 하자, 하자.
예, 예, 있습니다.
우리의 도가지를 위하여, 아야, 헤헤.
한잔 해.
잘 넘어간다. 내가 딱 이 물을 술것처럼 먹기 참 술술 넘어가네요. 오늘은 항상 바다를 좋아하는 사나이입니다. 그래가지고 오늘은 낙지, 전복, 해삼을 공수해 가지고 멋진 바다에서 이 좋은 풍경에 오늘 멋지게 먹었습니다. 다음에는 좋은 데서 또 한번 멋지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잔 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야, 아버지, 헤헤헤.
한잔! 헤헤헤!